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 안인 염전해변으로 나왔습니다. 자, 염전해변 해변으로 나왔는데 여기 사장님께서 고기 안 판대요. 고기 안 판대요. 예? 예, 금방 말 안 판다고 말씀하시더라고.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께서 숭어를 잡아갖고 나오셨는데 요 육지를 끌고 나오기 힘들어서 요 바다로, 요, 요, 개울로 이렇게 끌고 나오셨습니다. 끌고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놓아 두셨네요. 자, 투망으로, 투망으로 잡으신 겁니다. 자, 지, 지금 저쪽에는, 예, 투망 부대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자, 한번 가서 상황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동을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예, 숭어들을 손질한 흔적들이 보이네요. 이렇게, 예, 이 고기들이 무거우니까 이, 예, 육지로 못 끌고 나오고 요 물로 여기 투망, 저기 어망에 담아갖고 이렇게 왔는데 여기서 손질을 해갖고 가셨네요. 여기 손질을 하셨네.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 진을 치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 더 투망 던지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예, 투망을 던지셨는데 고기를 잡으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투망은 던지면 바로 당기면 안 됩니다. 에, 투망이, 에, 바닥까지 떨어진 다음에, 에, 걷어야 됩니다. 자, 고기가 안 나왔네요. 자, 저기도 한 분이 투망을 던지셨습니다. 아, 여기 또 던지셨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투망 던질, 던지실 때는, 에, 허리 이상까지 오는, 예, 우비를 입으, 입으시고, 예, 장화까지 달린 우비를 사서, 예, 입으셔야 됩니다.
자, 서서히 투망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예, 어떨까요? 아, 고기가 들었나? 아, 한 마리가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자, 예, 요렇게 한 마리 잡으셨네. 사장님 영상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자, 영상 찍는 걸, 예, 거부하셔갖고 다른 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도, 예, 한 마리 잡으신 것 같네요. 자, 다른 분들이 고기를 잡아놓은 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 한 마리하고 전어를 잔뜩 잡아 놓으셨네요. 빈통이고요. 안녕하세요. 아, 영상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사장님? 예. 자, 이렇게 숭어를 한 마리 잡으시고, 아, 여기 분은, 어, 와, 엄, 몇 마리 드는 거야? 큰 놈으로, 예, 눈에 보이는 것만 현재 두 마리인데요. 어우, 예. 세 마리가 들었네요. 사장님 영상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아, 예, 세 마리가 아주 엄청 큰 놈으로 세 마리가 들었습니다. 자, 낚시로 말씀드리면 손맛 좀 보셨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왜 버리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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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제가 건지러 갔더니 벌써 도망갔습니다. 예, 사이즈 꽤 큰데 버리시네요. 자, 처분만 보겠습니다. <laughs> 자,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요거는 한 사십 센티미터? 사십에서 한 오십 되겠네요. 아, 또, 예, 작은 사이즈는 버리셨네요. 큰 사이즈만 챙기시나 보네. 아, 여기도 고기를 이거 챙기지 않았네.
아, 제가 균형을 잃었나? 제가 균형을 금방 버린 놈인데 균형을 잃었나 봐요. 균형 감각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 아, 여기 사장님 많이 잡아놓으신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장님 거 이거구나. 이게 사장님 게 아니구나. 자, 여기 지금 엄청 잡아놓으신 분이 있어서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전어랑, 전어군요, 전어. 아, 전어랑 숭어랑 같이 잡아 놓으셨네. 예, 전어랑 숭, 숭어랑 같이 잡아 놓으셨네.
땡기면 안 돼, 이거.
예, 예. 자, 여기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 여기는 아니네. 염전해변입니다. 예, 저기 사장님도 한 마리를 잡으셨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영상 좀 찍어도 되겠어요? <laughs> 자, 여기 사장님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막 잡아갖고 나오셨는데, 아, 이거 왜 여기다 이게 그냥 두세요? 버리시는 건가요, 이거?
아, 너무 적어가지고.
어, 그, 그럼 제가 가지고 가야 되겠다. 이거 가져가서 회 떠 먹어야 되겠다. <laughs> 또 한 마리 얻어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버리신답니다.
유튜브
어, 유튜브. 음. 자, 여기가, 거기 사장님의, 어, 어항입니다.
아, 나도 이거 유튜브 유튜브에 나온다.
예? 유튜브 찍어줄까?
아니요?
<laughs> 그럼. 자,
무슨 유튜브?
선주홍티비. 음. 자, 여기 또, 예, 사장님께서 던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에는 예, 낚시로 훌치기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기가, 예, 아니, 저 염전해변이 사이즈가 속초보다 좀 크네요.
자, 다른 사장님들은 어떻게 좀 잡으셨나? 안녕하세요. 아, 예, 여기도 한 마리 잡아 놓으셨군요. 아, 이건 낚시로 잡으셨나? 피가 났네. 예.
동영상 찍었군요.
예. 자, 보통 몇 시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침에요?
모르겠어, 나도 정말.
아, 그러시구나. 어. 안녕하세요. 고기 좀 잡아 놓으셨나요? 아, 여기다가 잡아 놓으셨답니다. 와, 많이 잡아 놓으셨네요. 좀 보겠습니다, 사장님. 와, 사이즈 엄청 큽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놈이, 아, 요 놈이 제일 큰 것 같네요. 근데, 모래밭에 이렇게 누워 있어서. 자, 육십, 칠십, 요거, 아, 칠십 다마 나오겠습니다. 큰 놈. 예, 그리고 요런 것들은 한 삼십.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여덟 마리나 잡아 놓으셨네요. 자, 다시 물속으로 밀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어를 잡아갖고 나오시네요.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자, 전어 전문 그늘이네. 그물입니다, 이거는. 와, 전어 엄청납니다. <laughs> 한 번에 한 바켓스. 자, 옛날에 도루묵 잡던 애 생각이 드네요. 자, 이것을 에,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